으유 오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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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요요요요. <laughs> 다리스 왜 이렇게 화났어? 무슨 일이야? 아 씨발. 구독 좀 눌러줘요. 에? 아 잠깐만. 아 이거 왜 이렇게 막아? 아, 왜 이렇게 막아 계속 길을. 아, 미니언이 좆같네 진짜. 라이즈는 등신이에요. 그거 풀을 쓰세요? 라이즈 개 못하네요. 오픈 부탁해요. 에, 존나 못하네요. 진짜 짐승 새끼네요. 때려 때려 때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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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병신 새끼, 사람 새끼.
말할 필요 없어.
<laughs> 서른 처먹고 고딩한테 저러고 싶을까? <laughs> 고등학생이었네 아이디 보니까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마음 약해지네. 라인 프리징 할 건데. <laughs> 못 먹는 거 너무 귀엽고요. 집가디망. 아 이거 라인전 끝난 거였는데. 아 저 젊은 애들한테 죽어주면 안 되는데 저거 피지컬 좋아가지고. 꿀맛이지롱. 꿀맛이지롱. 응? 잠깐만.
뭔가 좀 되는데.
아, 나 이거 게임 비벼지나 또. 아, 잠깐, 씨발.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변명이야 또, 씨발. 아, 이거 뭐야. 아, 근데 피 없이 그냥 낚시한 거구나. 아, 이건 좀 약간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.
세다잉. 게이득?
좋아, 간다.
아, 라이즈 나한테 삐졌냐? 왜 이렇게 열심히 따라와? 야, 이걸 진다고?
되는데.
그라가스 존나 잘했다. 와. <clears throat>
소환사분의
<coughs> 아, 14점 씨발. 뭐야? 이 정도? 앨리스 무서워가지고 깊게 못 나가겠다. 라인이 쉽지가 않은데. 아, 잠깐만, 이거 점멸이 있었구나. 아, 나 왜 생각을 못했지? 점멸이 없다고 생각했지 나는? 내 문제인가? 내 문제겠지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, 잘했다. 하, 판테 노스펠. 아, 그러니까 이 판도 이런 걸 안 죽으면 되는데, 아, 좀 답답하네 진짜로.
그러니까 이런 걸 안 죽으면 되는데 아, 좀 답답하네. 진짜.
처치했습니다.
이 판 그냥 내가 무리해서 라인 밀지도 말아야겠다. 그냥 이거 버스 타자. 진짜 제대로 타자 이거 그냥. 지금 루시안이 딜을 아주 잘 박잖아. 근데 결국에 쟤도 현지인이야. 근데 검색을 해봤잖아. 결국에 현지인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또 오늘 좀 필 받은 거란 말이야. 이거 방심하면 안 돼. 쟤도 언젠가 던져 무조건.
했습니다.
아,
전
와, 루시안 딜 뭐냐. 이거 몇 점 줄라나. 이런 거 한 20점 줘야 개꿀맛인데. 버스도 타고 점수 달달하고 그냥. 몇 점 줄려나? 16점? 46점. 아.